우리는 행복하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살수록 인생이 참 힘들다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열심히 해도 인생이 달라질 것 같지 않고 나만 빼고 다른 사람들은 다 행복해 보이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 하나만 실천하면 여러분도 훨씬 행복하고 긍정적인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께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감사일기입니다. 에이, 제목 보고 들어왔는데 뻔한 얘기네 하고 이 영상에서 나가지 마시고 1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 인생이 달라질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람들이 감사일기를 쓰면 막연히 좋을 거라 생각하지만 실천하지 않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감사일기의 효과에 대한 의심입니다. 하지만 감사일기는 여러 실험에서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죠. 감사일기의 대표적인 사람으로 오프라 윈프리가 있죠. 오프라 윈프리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토크쇼 진행자입니다. 모두 아시는 것처럼 그녀는 아주 비참한 유년기를 보내며 현재의 그녀가 있기까지 성공 비결을 꼽으라면 바로 감사일기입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수십 년 동안 꾸준히 감사일기를 작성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날 감사할 것들을 기록하곤 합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여러 차례 감사일기에 대해 언급했으며 감사일기를 통해 자신이 갖고 있는 것들에 충분히 집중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감사와 함께 긍정적인 에너지를 충전하면서 부정적인 생각과 마음을 떨쳐내고 행복한 삶의 원동력을 생기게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감사와 긍정적 사고의 중요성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향력 있는 인물이 실천하는 감사일기의 효과는 과학적인으로 충분히 입증됐습니다. 두 번째는 감사일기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어렵게 생각지 않으셔도 됩니다. 잠들기 전 그날 있었던 일들 중 감사할 일을 찾아보고 노트나 일기에 단문으로 적으면 됩니다. 일기라고 하니까 뭔가 거창하게 쓰려고 하지 마시고 예를 들면 오늘 날씨가 좋아 감사합니다. 직장 동료가 먼저 반갑게 인사를 해서 감사합니다. 아내가 맛있는 저녁을 차려줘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한 일을 하루 한 가지라도 쓰면 됩니다. 오늘 감사일기를 쓴다고 당장 내일이나 다음 주에 긍정적이고 행복하게 되지 않겠지만 짧게는 2주에서 4주면 달라진 자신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오늘 당장 소소한 일상의 감사일기를 써보세요. 지금까지 감사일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